아, 망했다. 이번에 영어 100점 맞아야 소원 한 개 들어준다고 했는데. 아, 처음 쓴 답이 맞았는데 괜히 다 바꿨어. 어근 sand는 뜻이 2번 오르다 였는데, 아, 아까워서 어떡해.
허허, 참 아깝구만. 우리 경아림이 영어 100점 맞으면 이 아빠가 소원 하나 들어주려고 했는데, 우리 그 소원이 뭐였는지 들어봅시다.
저요, 공이랑 같이 할머니 댁에 가고 싶어요. 아빠가 우리 집에서 제일 권한이 있으시니까 공식적으로 허락해 주세요. 아빠가 허락해 주시면 저 할머니 댁에 갈 수 있잖아요.
Consent, consent.
아빠는 사실 우리 경아림이가 중간고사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했으니 할머니 댁에 다녀왔으면 좋겠어. 다른 가족들은 어때요? 자, 찬성하면 카드 앞면 assent를, 반대하면 카드 뒷면 dissent를 보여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카드 앞면 찬성 assent 3명.
Assent, assent.
카드 뒷면 반대 dissent 1명.
Dissent, dissent.
공이랑 경아림이 할머니 댁에 갈 수 있다. 그나저나 할머니 댁 가려면 산을 넘어야 하는데 괜찮겠니? 할머니 댁에 가서 decent 하기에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
Decent, decent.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